여러분 한 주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으십니까? 여러분 얼마 동안 예수님의, 예수님의 부활을 믿어 오셨습니까? 사도 바울은 말을 했죠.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모든 믿는 것이 헛것이라고요. 우리가 주님을 믿는 것, 기도하는 것, 찬송 부르는 것, 우리가 십일조를 드리는 것, 우리 모든 헌물들, 우리의 선교 활동 모든 것들이 다 헛것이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믿는 자체가 헛것이라 그랬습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처럼 불쌍한 자들이 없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고 희생하고 헌신해 왔는데 나중엔 그것이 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 되어버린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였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재 삶은 잠깐 빌려 사는 그런 잠정적인 삶이죠. 임시 사는 것이죠. 우리가 사글, 사글세 방을 얻어서 잠깐 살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테스트를 받고 있는 기간이죠. 우리가 진리를 더듬어서 발견하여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기 위해서 잠깐 동안 이 세상에 우리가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세상에 지금 살고 있는 것은 영원히 살기 위한 신부 수업 중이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유일한 이유는 우리가 진리를 발견하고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리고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잠들었다가 부활해서 일어나서 영원한 세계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다시는 썩지 아니할 몸을 가지고 다시는 죽거나 슬프거나 고통이 없는 영원한 세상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새하늘과 새 땅의 시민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은 그리스도인들이 부활의 권능에 대해서 배워야 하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권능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오늘은 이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빌립보 삼 장을 보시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 삼 장입니다. 빌립보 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빌립보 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예함을 알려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찌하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그랬습니다. 내가, 어, 내가 어떻게 해서든지 부활의 권능에 이르게 한다. 이르려고 한다. 여러분, 부활의 권능, 즉 부활의 능력을 알려 한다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였습니다. 여러분, 또한 부활의 능력을 얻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 고난에 참여한다고 그는 말을 했습니다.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사 장을 좀 펴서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입니다. 사 장 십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입니다. 그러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의 말을 알아볼 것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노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아, 하나님의 능력은 그 사람이 말하는 말에 있지 않고 그 능력에 있다. 무슨 뜻입니까? 자, 먼저 예수님의 부활을, 부활 자체에 대해서 확신이 없는 분들을 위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먼저 증명해 드리도록 애를 써보십시다. 아, 우리의, 우린 이 주님의 부활의 능력을 알아야 할 텐데 우리가 그저 말하는 생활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생에 정말 능력이 있단 말입니다. 내가 정말 예수의 부활의 능력을 체험하고 그렇게 살고 있느냐 말입니다. 자, 먼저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이 실제적인 것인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첫 번째, 성경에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증명할 때 여인들의 증거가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그 당시에 여인들의 증언은 법정에서 채택되지 않았습니다. 남자들의 증언은 채택되었지만 여자들이 법정에 가서 증인을 서는 법은 그 당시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여자분들은 좀 죄송하지만 옛날에 풍습이 그랬습니다. 우리 한국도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제자들이 자기들에게 먼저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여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먼저 나타나셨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사실 참 그 당시의 일로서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은 성경은 예수께서 부활하셨을 때 여인들에게 먼저 나타나셨다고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왜요? 그것은 기정사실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쓴 것을 보아도 그 당시 풍습에 따라서 예수님의 부활은 확실한, 확실한 사실입니다. 확실한 사실을 그 여인의 증언들로 이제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 예수님의 부활이 역사적으로 확실한 사실을 위한 두 번째 이유입니다. 만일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니었더라면, 오, 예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이 지금 예루살렘과 유대 땅에 다 퍼져, 퍼지게 되었더라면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아, 무덤 속에서 예수의 시체를 꺼내 가지고 와서 온 예루살렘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보아라, 헛소문 믿지 말아라, 예수는 부활한 것이 아니다, 그렇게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나 그들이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은 예수님께서 무덤에 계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 무덤의 돌문입니다. 무덤에 예수님의 그 무덤은 부자의, 그렇죠? 아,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그 장사 지낸 바 되셨죠. 그 무덤은 부자의 무덤이라 큰 무덤이었고 돌문을 거기에 달았습니다. 그것이 그 당시에 부자의 풍습이었습니다. 그 돌문은 약 이 톤, 약 이천 파운드 정도의 그런 큰 그런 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떻게 말이죠? 어떻게 몰래 그 육중한 돌문을 여러분 그걸 치워버리고 누가 그걸 훔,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갔단 말입니까? 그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큰 돌문이 증거합니다. 네 번째 또 증거하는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이 그 문을 지키고 있었고 또한 인봉을 했다, 도장을 쳐서 거기 갖다 이제 붙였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인 사실, 사실임이 증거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 군인들이 그들이 온 밤새도록 지키고 있었는데 여러분 거기에 며칠 동안 지키고 있을 때 절대로 누가 와서 그 시체를 훔쳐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때 천사가 내려오고 예수님께서 그 무덤에서 나오실 때 그때 로마 군인들이 깜짝 놀라서 쓰러졌죠. 그들이 와서 그 얘기까지도 이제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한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자, 이제 우리 부활의 권능 문제로 돌아가십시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어디에 있다고요? 능력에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부활을 아는 것으로, 지식적으로 아는 것으로, 또 말하고 가르치는 것으로 족하지 않는 것입니다. 부활의 권능을 알아야 합니다. 부활의 능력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께서 부활되신 그 능력을 우리도 복음적으로 알아야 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에베소, 에베소서 일 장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으사 그랬어요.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부활의 권능으로 살리시고 또한 하늘에서 당신의 오른편에 앉히사, 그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예수님을 부활시켜 내었다 그랬습니다. 예수께서 인간의 육신을 쓰시고 있다는 것이었기 때문에 죽으실 수가 있었죠. 죽으신 다음에 여러분 그 무덤 가운데 누워 계실 때 하나님의 부활의 능력이 내려와서 예수님을 부활시켜 낸 것입니다. 그 능력을 우리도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속에서 역사하던 그 능력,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고 말입니다. 자, 이제 우리 에베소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읽을까요? 에베소 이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좀 길지만 한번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여러분 이 말씀을 하시고 이 아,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이 괄호를 한 다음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얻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지극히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 어떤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고요? 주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 그 능력 말입니다. 그것이 선물이라고 말했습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심이니라. 아, 주님께서 우리를 과거의 죽은 행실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부활시켜서 일으키사, 주님의 은혜로 일으키사, 그 능력으로 일으키사, 그것이 뭐라고요? 그것이 우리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고 설명했죠. 그것이 은혜예요. 은혜는 그냥 주님께서 구원받지 못할 죄인을 불쌍히 여겨줘서 봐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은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주님의 능력으로 해서 일으키시는 파워를 은혜라고 말해요, 성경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은혜로 구원받았다, 그것은 아, 주님께서 봐줘서 그런 뜻보다는 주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과거의 죄의 습관에서 일으켜주시고 죄에서 건져주시고 해방시켜주시고 주님을 위해 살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위해서 온전함을 위해서 살게 하시는, 하시는 그 성령의 능력을 가리켜서 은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능력을 그렇게 경험해야 되는 것입니다. 죽음에서 부활하는 것, 과거의 옛생에서 부활하는 것 말입니다. 여러분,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골로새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 가운데 있는 말씀을 또 좀 펴서 보십시다. 여러분, 이 골로새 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 또 비슷한 말씀이 기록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한번 좀 살펴보십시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였음이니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아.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말이죠, 부활의 권능에 참여하기 위해서 날마다 죽는다 그랬어요. 옛생에서 벗어나고 죄에서 벗어나서 이제 하늘의 것을, 거룩한 것을 구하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말이죠, 바울이 말하기를 날마다 자기가 나는 죽노라 했죠. 날마다 나는 죽노라. I die daily. 왜 그랬을까요? 죽어야 무엇이 있어요? 부활이 있어요. 여러분, 옛생에서 죽어야 돼요. 옛 죄에 대해서 죽어야 합니다. 옛생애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죽어야 돼요. 내가 죽기로 결심한 다음에 옛생애가 죽어야 합니다. 죽으면 더 이상 움직이지 않죠. 더 이상 숨쉬지 않죠. 죽었다는 것은 더 이상 생명이 없다는 뜻이죠. 옛날에 내가 좋아하던 도박, 술 취함, 담배 피는 것, 시기, 질투, 욕심, 돈을 사랑하는 것들, 우상을 좋아하는 것들, 간음하는 것들, 도둑질하는 것들, 사기하는 것들, 그런 모든 것들에서 우리가 죽어야 합니다. 죽으면 더 이상 그런 것들이 우리 속에서 일어나지 말아야 되겠죠?
여러분이시여, 옛생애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죽어야 합니다. 그리고 부활의 권능을, 능력을 다시 새로운 생명으로 일으켜 짐을 받는 것을 경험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십니까? 여러분 어떻게 아십니까? 영적인 경험으로 압니다. 말로만 믿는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시여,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주님의 나라는 말하면만 있지 않고 그저 예수를 내가 믿습니다, 십자가를 믿습니다, 나 구원받았습니다, 그런 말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생애 가운데 정말로 죄에서 해방되고 나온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경험한, 죄의 파워와 죄의 습관에서 건짐받은 부활의 능력을 아는가에 달리는 것입니다. 그 능력에 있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팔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 보시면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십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인하여 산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로 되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 것이 아니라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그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 우리가 영으로 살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영으로 살면 우린 그리스도인이고, 우리가 육신에 져서 육신의 죄에, 죄에 따라서 그저 끌려다니며 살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란 말입니다. 예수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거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면 그러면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된다고 성경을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이 부활의 권능을 결정적으로 경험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부활의 권능을 아십니까? 죄를 이기는 경험, 옛날 죄의 습관들을 이기게 하는 부활의 능력 말입니다. 과거에 자기만 위해 살던 내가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 증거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부활의 능력을 아십니까? 하나님을 기쁘시게 살게 되는, 되는 그 부활의 능력. 이제는 과거에 나를 위해 살던 마귀의 종노릇하던 그 생활이 죽고 이젠 하나님을 위해 사는 그 능력 말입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성령의 은혜를 가지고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보시면 또 다음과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은 무슨 장입니까? <laughs> 그렇습니다. 부활장이죠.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사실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고 그것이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는가에 대해서 이제 설명되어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보십시다. 오십일 절부터 오십칠 절까지 제가 읽습니다. 보라, 내가 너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이 썩을 것이 불갑을 썩지 아니할 것으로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사망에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랬습니다. 아, 여러분이시여, 죄의 권능은 무엇입니까? 사망입니다. 죽음입니다. 우리가 죄에 끌려 살 때, 죄를 승리치 못할 때, 죄를 용서받지 못할 때, 여러분, 죄를 용서받는 것은 그저 죄의 과거에 지은 죄를 용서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의 용서는 현재 죄의 파워에서 나를 건져서 그 죄를 다시 반복하지 않을, 않을 수 있는 부활의 능력을 받는 것입니다. 그 힘을 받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권, 권능, 이 부활의 권능이 올시다. 하나님의 능력은 부활이에요. 죽음에서 부활시키는 것이에요. 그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 가운데 살 때 죽음은 어떻게, 죄는 죽음을 요구해요. 이 사람이 죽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의롭게 되면, 주님께서 우리를 의롭게 변화시키시면, 아, 우리가 부활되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는 권능이 생기는 것입니다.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려면 죄의 힘을 이기는 능력이 생겨야 합니다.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죄의 본성 때문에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할 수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의 승리가 가능합니다. 여러분도 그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죄에 빠져서 여러분 고통당하십니까? 어떤 죄와 어떤 유혹에 매일 넘어지십니까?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고 싶지 않아도 맨날 끌려다니는 죄의 습관이 있죠. 여러분 가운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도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부활의 권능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것이 매일매일 경험하는 부활의 권능이로시다. 내가 죽어야 합니다. 내가 과거에 그릇된 습관에서 나는 죽, 죽겠습니다 하고 굴, 주 앞에 굴복하고 내 의지를 꺾어야 합니다. 내 의지를 꺾는 것이 어렵죠. 그것만 하면 쉬워지는 것입니다. 주 앞에 의지를 오늘 바치십시오. 꺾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 무릎 꿇고 주님이시여 내게 주, 주님의 능력을 주시고 부활의 능력을 주십시오. 내가 맨날 끌려다니는 신경질 부리고 화내고 투쟁하고 싸우고 시기 질투하고 하는 그런 모든 죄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해방시켜달라고 지금 기도하십시오. 돈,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맨날 쓰러지는 그 죄에서 나를 해방해달라고 부활의 권능을 달라고 지금 기도하십시오. 그래서 주님의 부활의 권능을 알기 위하여 매일 주님과 함께 죽는 일에 참여해야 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하여 나의 죄된 정욕에 대해서 죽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을 아십니까? 또한 부활의 권능과 그의 고난에 참여한다고 했습니다. 아니, 왜 부활의 권능과 고난이 함께 가는 것입니까? 아니, 고난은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요, 고린도후서 사 장에 다음과 같이 말씀되어 있거든요. 우리 한번 보십시다. 고린도후서 사 장입니다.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핍박을 당하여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 죽인 것을, 그것은 십자가의, 십자가를 의미하죠. 예수 죽인 것을 십자가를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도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 우리 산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기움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자기를 부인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죽지만은 과거의 죄가 다시 우리에게 또 올라옵니까? 또 충동이 올라와요? 올라와요. 또 유혹을 느껴요? 유혹을 느껴요. 그럴 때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죄의 습관을 버리고 영적으로 승리의 생활을 살면, 우리가 과거에 대해서 죽고 결심하고 주님을 따라 살면 어, 어, 무엇이 옵니까? 아, 고난이 생겨요. 핍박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겨요. 또 괴로움이 생겨요. 마귀의 공격이 옵니다. 사람들이 딸을 따돌리고 친구가 비웃고 따돌리고 핍박하고, 또한 진리대로 살면 사람들이 오히려 이단이라고 하고 비웃고 핍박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때 고난을 져야 합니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야 합니다. 충성스럽게. 고린도 후서 육 장을 좀 보십시다. 고린도 후서 육 장 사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진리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어 의의 병기로 좌우하고 영광과 욕으로 욕됨으로 말미암아 악한 이름과 아름다운 이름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으며 속이는 자 같으나 참되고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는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랬어요. 아, 여러분이시여, 주님 안에 있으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놀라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또 좀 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입니다. 이제는 십삼 절부터 십오 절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컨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우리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 이제 더 이상 우리 자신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 살게 하심이라. 여러분은 누구를 위해 살고 있습니까? 부활해야 새 생명을 가지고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간음한 여인에게 예수께서 말씀하기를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어떻게 해요? 죄를 짓지 말라고 말씀했어요. 우리는 과거를 위해 다시 살지 말아야 합니다. 죄를 위해 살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다시는 그러한 일을 안 하겠다고 약속하면 용서해 줄게, 그렇게 말하지 않고 그 여인에게 어, 자기 힘으로 죄를 힘이 어, 이길 힘이 없기 때문에 주님께서 먼저 용서하시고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야 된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내가 나도 너를 정죄치 않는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존 뉴턴은 찬송가를 작곡했죠. 자비로우신 주 하나님, 그렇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me like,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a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오, 존 뉴턴은 노예 상인이었습니다. 술 주정뱅이와 악한 자였습니다. 난폭한 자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과거의 죄에서 죽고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난 삶을 그는 그렇게 찬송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찬송가 Amazing Grace, 나 같은 죄인 살리사. 여러분들이시여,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그런 입장에서 살리셨습니까? 여러분은 부활의 권능을 아십니까? 주님의 부활의 권능을 매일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살아계십니다. 제가 다음 주 시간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은혜스러운 시간 되셨습니까? 저희 생애의 빛 선교센터에서는 여러 가지 성경 연구 코스를 마련해 놓고 여러분들께 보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성경 연구 단기 코스는 성경에서 꼭 이해해야 할 스물네 가지의 중요한 주제들을 공부하도록 고안된 성경 연구 교재이며, 요한계시록을 통한 성경교리 연구 코스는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성경의 교리와 진리들을 연구하도록 만든 과정입니다. 또한 예언서인 다니엘서를 공부하고 싶지만 혼자 공부하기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마련된 다니엘 예언 연구 코스도 있습니다. 이 교재에는 다니엘서에 나오는 각종 어려운 상징들이 아주 쉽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생애의 빛에 마련된 모든 성경 연구 과목들은 본인의 편리한 시간에 혼자서 공부할 수 있도록 편집되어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신청하실 번호는 무료 전화번호 일 팔칠칠 칠공사 천사 번입니다. 일 팔칠칠 칠공사 천사 번으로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국 동부 시간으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홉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